정상 사이언스. 안녕하십니까, 우리 친구들. 정상과학의 황유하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즐겁고 신나는 과학 시간 만나면 반가운 얼굴 빵쌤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우리 일 단원, 네, 지권의 변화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어, 우리 지권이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알아보자. 근데 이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이런 것들이 있다 라고 해서 우리가 지진파에 대한 얘기를 주로 했었어요. 그쵸? 그래서 지진파를 통해 알아냈지. 그죠? 지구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냈죠? 어, 그 지구 내부의 특징에 대해서 오늘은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오늘은 그러면 핵심 키워드를 말해줘야 되는데 어떤 친구를 불러서 핵심 키워드를 알아볼까? 오늘은 방구 친구를 배워볼, 불러볼까요? 자, 방구 친구. <laughs> 정신병자 같잖아. 방구야, 얘 방구야. 핵심 키워드는 뿅! 이 타이밍이에요. <laughs> 네, 바로 지권의 층상구조 되겠습니다. 음, 스멜 해야 되나요? 가스, 가스, 가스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오늘 방구 친구와 함께. 아, 나 내가 심, 너무 심심해서 그래요. 네, 뭐 현장 강의를 하면 그냥 이 친구도 괴롭히고 저 친구도 괴롭히는데 여기서는 감독님, 감독님밖에 괴롭힐 사람이 없거든요. 근데 괴롭히다가 울 것 같아. 너무 여려가지고. 아닌가? 한 대 치나나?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 방구 친구를 불러봤어요. 안녕? 안녕. 음, 냄새. <laughs> 자, 오늘도 한번 신나고 즐겁게 공부 시작해 봅시다. 준비되셨죠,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출발! 자, 우리 친구들, 자, 같이 오늘 공부할 부분은요, 우리 교재 <laughs> 십 쪽, 네, 십일 쪽 나갈게요. 살짝 걱정되는 거 아니야? 어, 저 여자를 믿고서 내가 과학을 계속 공부해도 될까? 어, 저 여자 뭐지? 상태가 안 좋은 거 아니야? <laughs> 혹시 일 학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강의를 엄마, 아빠도 가끔 들으시거나 또는 같이 듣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혹시 걱정되시면 <laughs> 선생님 페이지 가서, 어, 그 선생님들 이렇게 소개 페이지 있잖아요. 선생님 클릭하면 이렇게 프로필이 나와요. 네. 나름 전공자입니다. <laughs> 알겠죠? 나 장, 나 당당하게 프로필을 깔 수 있다니까? 그죠? 그러면, 어머, 나름 배운 여자가 왜 저래? <laughs> 그건 그거고, 즐겁게 살아야죠. 그죠? 어, 그래서 <laughs> 혹시라도 걱정하는 엄마, 아빠 계시면 우리 친구들이 아니야, 그냥 그래. <laughs> 제대로 다 가르쳐 주셔. 그냥 방식이 저럴 뿐이야. 이렇게 해서 선생님을 이렇게 어, 두둔해 줘야 돼요. 두둥칫. <laughs> 알았죠? 두둔해 줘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가볼까요? 오늘 십 조, 십일 조. 자, 먼저 일 번은요. 네, 지권의 층상 구조. 키워드가 먼저 튀어나왔죠. 그죠? 오늘 핵심이 벌써 일 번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눈치 채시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지진파 배웠어요. 음, 지진파가 뭐였어요? 지구 내부의 충격에 의해서 어, 땅이 흔들려. 진동이 생기면 이게 지표로까지 전달돼요. 그쵸? 그게 지진인데 이때 이 진동이 전달되면서 에너지가 전달되거든요. 어, 이게 지진파예요. 우리 P파, S파 공부했었죠? 그쵸? 자, 근데 이 지진파가 음, 독특한 성질이 있었어요. 얘가 속도가 변하는 거야. 속도가 변하더라. 누굴 만나면? 응? 누굴 만나면 속도가 변해요? 성질이 다른 물질을 만나면. 그쵸? 근데 이 녀석이 땅속 깊이 깊이 들어갈 때 깊이에 따라서 속도가 변하는 곳이 땅, 땅, 땅 생겼어. 몇 개? 세 곳이 생겼어요. 그쵸? 깊이, 땅속 깊이 들어감에 따라 지진파의 속도 변화를 관측했더니 속도가 크게 변하는 곳이 세 곳이더라. 그쵸? 어디야, 어디? 표시를 하면은 여기, 여기, 여기죠. 그죠? 경계면이 돼요. 딱 세 곳이에요. 걔를 따라 나눠서 지구 내부는 몇 개의 층? 네 개의 층으로 구분할 수가 있었죠. 그쵸? 그래서 그 네 개의 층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선 첫 번째, 가장 겉껍질. 음, 지구 표면이죠. 그래서 겉껍질은 지각이에요. 지각. 지각. 됐어요. 지각. 그 다음 지각보다 조금 더 아래로 들어가면 맨틀. 들어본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핵이에요. 핵. 근데 핵은 바깥쪽에 있는 애가 외핵이고요. 안쪽을 내핵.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구분해요. 어, 이거를 어떤 거와 비유하면 여러분들이 좀 느낌이 빡 올까? 삶은 달걀? 어, 삶은 달걀 보면은 여러분 먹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까죠. 까서 이렇게 버리는 그 딱딱한 거 있잖아요. 이렇게 씹으면 어, 이렇게 놀라는. 어, 엄마! 후라이에 껍질 들어갔어. 막 이러면서 되게 짜증내지만 그래도 해주는 엄마가 있으면 좋겠다. 어, 선생님, 엄마가 깨워주고 엄마가 밥 주고 엄마 그러면 너무 좋아. 그래서 친정 놀러 갈 때 되게 좋아요. 거기 보면 엄마가 다 해줘. 그쵸?
근데 오늘 선생님 혼자 이제 선생님 집에서 있을 때는 아무도 안 깨워줘. 막 해서 지각해. 어, 죽을 것 같아요. 엄마랑 있으면 엄마가 막 깨워주죠. 그죠? 음, 엄마 보고 싶어. <laughs> 막 울어. 막 갑자기 막 울어. 음. <laughs> 자, 아무튼 어, 그때 이렇게 벗겨버리는 애 있지. 그 정도가 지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삶은 달걀에서 흰자위가 제일 많잖아요. 어, 그 정도가 맨틀이에요. 그리고 노른자 있죠? 잘 안 먹나요, 우리 친구들? <laughs> 난 어렸을 때 텁텁해서 안 먹었어요. 뭐야 이거 막. 그래서 안 먹었는데, 야, 늙으니까 그냥 다 맛있더라, 야. 그래서 그 노른자가 핵이라고 보시면 돼요. 외핵, 내핵 구별하지 말고 그냥 핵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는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고. 알겠죠? 비유적인 문제를 풀 때. 됐죠? 자, 그럼 이제 각각의 특징을 볼게요. 자, 지각 같은 경우에는 얘는 우리가 뭐 했어요? 지표에서, 지구 표면에서 어디? 오에서 이렇게 했어야 되나? 삼십오 킬로미터 깊이. 이게 좀 달랐던 게 뭐냐면 지표에서 한 오 킬로미터까지 깊이로 좀 뭘까? 두께가 좀 얇은? 음, 걔가 해양 지각이 그래요. 그 다음에 지표에서부터 한 삼십오 킬로미터? 좀 두껍죠? 얘가 대륙 지각이에요. 그러니까 육지 쪽의 지각이냐 아니면 바닷속에 있는 지각이냐에 따라서 두께가 좀 달라. 음, 그래가지고 오에서 삼십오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나눠지는 거지. 됐습니까? 오에서 삼십오 킬로미터가 되겠고, 그러니까 얘는 대륙 지각과 뭘로 나눈다? 해양 지각으로 나눈다. 바닷속도 땅이 있죠. 그죠? 해양 지각이 있죠. 그래서 거기서 지진이 일어나고 그랬을 때 큰 파도가 일어나면 지진해일, 네, 쓰나미가 되는 거예요. 바닷속은 계속해서 계속 물만 있는 거 아니죠. 바닷속 계속 물이면 지구 끝까지 물이면 말이 안 되지. 그죠? 헉, 너무 깊은 바다인데? 어, 너무 무서운데? 그쵸? 어, 이렇게 나눠져요. 됐어. 이게 지각이다. 됐니? 그다음 얘네들 지각에 대해서는 옆으로 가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 거예요. 음, 얘는 또 할 내용이 많아. 대륙 지각은 뭐로 되어 있고 해양 지각은 뭐로 되어 있고 경계면은 어떻고 이런 거 해야 되거든. 옆에 가서 하기로 하고. 자, 맨틀 한번 볼게요. 자, 맨틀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얘는 뭐야? 오에서 삼십오 킬로미터. 그쵸? 깊이에서부터 얼마냐면 이천구백 킬로미터까지. 됐습니까? 어, 이천구백 킬로미터까지가 되는데 여기서 요 이천구백 킬로미터가 여러분 지진파의 속도가 가장 크게 변한 깊이예요. 그죠? 우리가 모호면을 되게 강조하죠. 모호면이 어디예요? 지각과 맨틀의 경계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어. 모호면을 너무나 강조를 하다 보면 우리 친구들이 어떤 착각을 하게 되냐면 지진파의 속도가 가장 크게 변하는 곳 모호면 이렇게 착각하시거든요. 그건 아니에요. 지진파의 속도가 가장 처음 변한 것은 모호면이 맞는데 가장 크게 변한 거는 얘예요.
구텐베르크면이죠. 그죠? 그러니까 맨틀과 외핵 사이 있죠. 여기가 크게 변해요. 그러니까 크게 변한다는 건 뭐야? 어? P파의 속력이 급격히 떨어졌었고요. S파는 이제 더 이상 진행을 하지 못하잖아요. 그쵸? 그게 크게 변한 거지. 그래서 요 깊이가 가장 지진파의 속도가 크게 변한 깊이다. 이천구백 킬로미터다. 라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도 감람암질. 네, 암석으로 되어 있는데 얘가 좀 달라. 맨틀은 윗부분이냐 아래냐에 따라 좀 달라요. 맨틀의 윗부분은 어, 암석권이라고 해서 딱딱한 돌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각과 가까운 쪽 있잖아요. 맨틀을 굳이 우리가 뚜르르르르 띠리리리리 나눈다면 윗부분은 지각과 좀 비슷한 암석권이에요. 어, 근데 아래쪽은 움직일 수 있는 고체, 약간 젤리처럼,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어려운 말로는 연약권이라고 하는데, 어, 중등에서 그리고 특히 개정된 상태에서는 이렇게까지 구별은 안 해도 돼요. 음. 근데 어쨌든 나중에 우리 대륙 이동설을 공부할 때 보면 요 맨틀의 요 부분에서 대류가 일어나거든요. 요 부분 자꾸 움직여. 맨틀이 유동성 고체니까 움직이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딱딱한 땅덩이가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대륙 이동이에요. 어. 그러니까 얘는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맨틀의 아랫부분. 어, 아랫부분은 뭐다? 유동성 고체이다. 얘가 나중에 뭐 할 수 있어? 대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틀은 뭐 유동성 고체다. 또는 움직일 수 있다. 움직일 수 있는 고체다. 맞는 얘기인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보시면 요 선생님이 주황색으로 요만큼 했잖아요. 그치? 되게 많은 부피를 차지하죠. 지구 내부에서 약 팔십 퍼센트의 대부분의 부피를 차지하는 게 맨틀 쪽이에요. 이제 가장 많은 부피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외핵으로 한번 가볼게요. 외핵은 그러면 이천구백 킬로미터에서부터 얼마? 오천백 킬로미터까지. 그쵸? 음. 여기는 되게 중요한 거. 여기 또 시험에 또 무지 잘 나오죠. 뭐가 중요해요? S파가 진행을 해요, 못해요? 진행해 오지 못했어요. S파가 끊겨버렸어요. S파가 어떤 특징이 있었는데? 이 지진파는 고체 매질만 통과할 수 있는 애였는데 걔가 지각과 맨틀까지는 잘 오더니만 외핵에서는 오지 못했어요. 진행을 못했단 말이야. 여기서 끊겼기 때문에 내 내핵도 진행을 못해요. 누가? S파가. 그 얘기는 외핵이 무슨 상태다? 고체가 아닌 액체 상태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고체가 아니기 때문에 기체일 수도 있겠지만 지구 내부에서 기체로 존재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너무 온도, 압력, 밀도가 커서 그러기가 힘들어요. 어, 그래서 액체 상태로 얘기를 해요. 그럼 액체 상태의 누구냐면 철이나 니켈 같은 무거운 물질들인데 그게 액체 상태로 존재해서 에스파가 진행 못한 거지. 그죠? 에스파가 진행 못한다. 그러므로 알 수 있는 건 액체 상태. 액체 상태이다. 그러므로 에스파가 진행 못한다. 어느 쪽을 물어볼지 몰라요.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자, 외핵도 시험에 너무 잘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내핵은요, 어디에 있어? 오천백 킬로미터에서부터 육천사백 킬로미터. 지구 반지름, 그죠? 요만큼까지가 육천사백 킬로미터잖아요. 끝까지 가는 거야. 오케이. 자, 이게 이제 내핵인데 얘도 철이나 니켈로 되어 있어요. 무거운 물질이죠. 근데 무슨 상태? 고체 상태. 고체 상태. 왜냐면 다시 피파의 속력이 빨라지거든요. 다시, 그러니까 만약 그냥 같은 액체 상태였으면 비슷한 속력으로 갔겠죠. 그럼 속력이 안 변했겠지. 그래서 우리가 굳이 외핵, 내핵을 나누지 않았을 거야. 그죠? 근데 속력이 갑자기 또 변해. 여기가. 음, 레만면이죠. 그죠? 변해요. 그걸 알 수 있는 건 고체 상태로 변했다는 거죠. 됐어? 이걸 만약 상태별로 여러분 쓴다면 어떻게 돼요? 지각은 고체, 맨틀도 고체, 그 다음 외핵은 액체, 그 다음에 내핵 고체. 그죠? 그래서 고, 고고, 액고 이래야 돼요. 그죠? 고고, 액고. 하나가 액체입니다. 어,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오케이. 됐습니까? 자, 해서 지구 표면, 지각에서부터 깊이 깊이 들어갈수록 어떤 층들이 있는가? 지구 내부의 층, 지각, 맨틀, 외핵, 내핵. 구분하시고 각각의 특징을 알아두셔야 돼요. 알겠죠? 이게 오늘의 중요 히히, 중요해요. 네, 잘 알아두세요. 아, 그리고 이것도 정리 마지막. 깊이 들어갈수록 뭐라고요? 온도 높아집니다. 빽빽함, 밀도 높아집니다. 압력 높아집니다. 아이고, 사람이 살 수 없겠구만. 그렇죠. 뜨겁고 빽빽하고 깝깝하고 막 누르고 막 아, 무겁고 아, 막 이렇게 되는 거야. 뭔가 압축된 느낌? 그게 지구 내부예요. 알겠죠? 그죠? 그렇게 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지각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히 할 거야 라고 얘기했죠? 네, 옆으로 가서 지각 한번 알아봅시다. 갈게요. 나 그림 되게 잘 그렸죠? 나 그림 그리고 있는 동안 선생님 친구 윤숙쌤이 놀러와서 그림 되게 잘 그린다면서 감상하고 갔어요.
수다 떨고 간 거지. <laughs> 좀 그려주든가 옆에서. 그것도 아니고. <laughs> 수다 떨다 간 거지. 그치? <laughs> 자, 지각의 구조인데요. 여러분 책에 있는 그림을 선생님이 비슷하게 그렸어요. 그쵸? 육지야, 육지. 여기 바다야. 어, 올, 올 여름에 여기 갈 수 있는 건가요? 어, 갈 수 있는 건가? 감독님 갈 수 있나요? 내년, 내년, 내년 여름에 갈 수 있나요? <laughs> 우리 감독님 막 시간 타임 주면서 못 가. <laughs> 일할 거야. 막 이러시는 거야. 어, 바다 가고 싶어. 그죠? 바다 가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자, 이게 바다예요. 어, 그럼 여기 이제 지각이 되겠죠? 지구 표면이니까. 그치? 자, 지각에서 여기는 뭐냐면 여기가 삼십오 킬로미터야. 우리 지각의 두께는 오에서 삼십오 킬로미터다라고 얘기했잖아. 그 삼십오야. 얘가 누구냐면 대륙지각. 대륙지각. 됐어요. 얘는 뭘로 되어 있냐면 화강암질이에요. 화강암질은, 화강암은 여러분 암석의 이름인데 좀 밝은색 암석이죠. 좀 가벼운 애예요. 어, 가벼운 애. 알겠죠? 요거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바닷물 아래쪽이잖아. 그죠? 얘가 해양지각이에요. 해양지각. 그렇죠. 오 킬로미터. 우리가 오에서 삼십오라고 얘기할 때 그 오 킬로미터가 요거였던 거예요. 오케이. 됐어. 자, 그 다음 얘는 무슨 암질이냐면 현무암질이에요. 어둡죠? 어. 그래서 얘보다는 얘가 더 무거워요. 그럼 이러한 지각보다 아래쪽에 있는 얘는 뭐게? 야! 대답해야지! 그죠? 우리 친구 졸다가 뭐야? 아, 왜 소리 질러요? <laughs> 야! 대답해야지. 이거 뭐예요? 지각 아래쪽 맨틀. 그죠? 여기가 맨틀이에요. 자, 맨틀은 무슨 암질이라고 그랬죠? 감람암질. 그죠? 감람암질. 됐어요. 감람암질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던질게요. 그럼 지각과 맨틀의 경계면. 나 지금 선 긋고 있어. 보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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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뭐예요? 지각과 맨틀의 경계면 이름은? 그렇죠. 모호면. 자, 플레인. 네. 길게 얘기하면 뭐예요? 모로 비치치 불연속면. 됐습니까? 어, 여기까지 여러분 정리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이거를 좀 비유적으로 나타내는 실험이 있어요. 요 실험이야. 어떤 실험이냐면, 어, 수조에다가 물을 담았지. 그 다음에 두께가 다른 나무 토막을 동동 띄웠어요. 이때 두께가 두꺼운 나무 토막이 누구게? 그렇죠. 대륙지각이에요. 그죠? 대륙지각. 그 다음 두께가 조금 얇아. 얘 누구야? 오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해양지각.
됐어요? 그럼 이 수조 속에 있는 물은 뭐겠어? 이거 바다다 그랬더니 어떤 친구들이 맞습니다 그래요. 물이라고 해서 다 바다냐? 아니죠. 지각 아래에는 누가 있어요? 지각이 누구 위에 떠 있어? 맨틀 위에 떠 있잖아요. 그죠? 여기 있는 수조 속의 물은 맨틀을 의미하는 거야. 바다가 아니고 지각보다 더 아래에 있으니까 맨틀이죠. 그죠? 그래서 맨틀 위에 지각이 떠 있다라고 했더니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말을 그러니까 너무 과학적인 아니라 국어적 의미로만 파악해서 맨틀 위에 지각이 떠 있다? 맨틀 있고 지각이 둥 떠 있다? 공중부양돼 있는지 알고. <laughs> 니네 이제 왜 이렇게 순진하니? 게시판의 질문이 저 몇 년 전 질문이에요. 선생님 맨틀 위에 지각이 떠 있으면 그 사이에 뭐가 있나요? 이러는 거예요. 야, 그렇게 순진하면 안 돼. 왜 이렇게 퓨어해? <laughs> 왜 이렇게 순수하니? 그러니까 지각과 맨, 지각과 맨틀이 맞물려 있어요. 근데 더 무거운 맨틀이 아래에 있다는 걸, 응, 지각이 떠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맞물려 있고. 그 경계면이 뭐라고? 요 경계면이 모호면이라고요. 알겠죠? 둥 떠 있는 거 아니야. 공중부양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그럼 이 지각과 맨틀의 경계면 짜자자자 이렇게 그릴까요? 요게 모호면이잖아요. 그쵸? 됐어요? 근데 문제에서는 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잘 그렸는데 어, 지우기 너무 아깝지만 지운다. 한번 지운다. 이거 엔진하면 울어버릴 거야. 그죠? <laughs> 이렇게 해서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를 안 그려줘. 안 그려주고선 야 A, 야 B, 여기 C, A, B, C 중에 모호면이 가장 깊게 나타나는 곳은 어디? 우리 친구들은 아까 봤잖아. 그죠? 여러분들은 어, 어, 어 이걸 봤기 때문에 A요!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가장 높게 떠 있는 곳이 가장 깊게 박혀 있어요. 그죠? 가장 높게 떠 있는 곳이 가장 깊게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보여줘도 여러분들은 모호면이 가장 깊을 곳으로 예상되는 곳은 산맥처럼 높은 데를 찾아야 돼요. 알겠지? 그리고 여기서 수조의 물은 바다가 아니고 뭐라고? 지각 아래에 있는 맨틀이라고. 됐나요? 좋습니다. 오늘 어렵지 않죠? 오늘 배운 내용으로 네, 마무리 네, 개념 체크하고 끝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도 오른쪽에 있는 체크 문제 풀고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문제 풀고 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마무리 문제 풀고요. 네, 수업 끝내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은 지구 내부의 층상구조, 네, 네 개의 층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어, 지진파의 속도 변화를 가지고서 나눴습니다. 그래서 지각, 맨틀, 외핵, 내핵 들어가면서 이름 네, 순서대로 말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오늘은 그러면 오 번 문제를 함께 풀면서 정리를 할 텐데요. 지권의 층상구조와 그 특징을 나타낸 건데 옳게 연결하시오 그랬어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게요. 액체 상태이다. 우리 고고 액고였죠. 누구만 액체예요?
외핵. 그치? 삼 번 외핵하고 기역을 요렇게 어? <laughs> 어? <laughs> 연결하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온도와 압력이 가장 높다는 건 참 그랬잖아. 지구 내부 깊이 들어갈수록 온도 높아지고 압력 높아지고 밀도가 커진다. 즉 무거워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깊은 곳을 찾아주시면 돼요. 내핵. 그쵸? 내핵과 니은을 짜자자자 연결하면 되겠죠? 그 다음 가장 많은 부피를 차지한다. 지구 내부의 부피 중 한 팔십 퍼센트, 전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건 맨틀. 그쵸? 맨틀 해서 디귿은 이 번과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 지권의 가장 바깥에 위치하는 건 당연히 지각이 되겠죠. 우리 대륙 지각과 해양 지각으로 나눠서 같이 공부를 했었어요. 이야, 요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지구 내부 네 개의 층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자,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또 이제 뭐에 대해서 공부를 하나요? 다음 시간에는 이 지구 내부를 또 지구 표면을 어떤 물질이 이루고 있는가 해서 지권의 구성 물질에 대한 얘기를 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웃는 얼굴로 만나 알찬 과학 공부 함께 합시다. 우리 친구들 안녕히 계세요.